이우근의 주식사냥, 우주사냥의 이우근입니다. 오늘은 10월 7일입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여러분들 시장에 대한 어떤 현황들 좀 브리핑하면서 종목군들, 섹터, 어떤 흐름들 살펴보는 시간, 그리고 4분기에 대한 시장 view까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삼성전자 실적, 잠정실적 발표가 있죠. 내일. 그래서 실적이 이제 컨센서스에 부합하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삼성전자가 그래도 좀 흔들릴 수 있겠지만 그래도 불확실성 해소에 대한 부분으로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재용 회장이 파운드리 분사 안 한다라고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거는, 삼성전자가 사실 IDM이라고 하는 종합반도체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팹리스가 있고 그 다음에 파운드리가 있어요. 파운드리는 이제 위탁 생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팹리스 업체가 설계도를 주면은 이제 생산만 하는 게 파운드리, TSMC가 되겠죠. fabless는 공장이 리스한 없는 회사, 엔비디아 같은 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둘 다 한단 말이죠. 파운드리도 하고 팹리스 기술도 설계도 할 수 있고 또 메모리도 만들 수 있고. 근데 이제 그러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이제 저평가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팹리스 업체들이 삼성전자한테 발주를 안 넣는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발주 넣었을 때 나의 지재권, 지적재산권이 설계도가 유출돼서 다른 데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기술 유출될 수 있을까봐 IDM 업체한테 못 주겠다라는 그런 불안감들이, 우려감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파운드리만 따로 분산을 해야 파운드리 점유율을 TSMC 따라잡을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이제 파운드리 분사에 대한 얘기가 솔솔 나왔는데, 오늘 이제 이재용 회장이 파운드리를 이제 분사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어쨌든 삼성전자의 이제 가치 훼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마 좀 이제 해소가 됐다. 그래서 이제 컨센서스 부합하고 파운드리 분사 안 한다라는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 내일은 주가가 좀 상승 국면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면 약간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도 내일은 조금 이제 좀 좋은 움직임이 이어지실 것 같아요. 오늘 YC나 테크엠 같은 건 이미 움직임이 나왔는데 내일 한 번 더 연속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일은 반도체 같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반도체가 지금 중요한 거는 대세적인 상승 국면은 아닙니다. 이미 상반기에 일정 부분 다 상승했기 때문에 좀 쉬어주는 과정들, 숨고르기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보는 거지, 지금 무조건 반도체 실적 부합했어, 이제 오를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따라붙는 그런 매매는 지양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의 강세인데, 이거는 어쨌든 간에 2차전지 바이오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일단 내일은 코스피도 강하게 움직이긴 할 텐데, 일단 코스닥에 대한 어떤 흐름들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코스닥 관련주로서 여러분들이 좀 잘 매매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늘 양봉이 나오긴 했기 때문에 좋은데, 중요한 거는 이제 21선 위로 이제 안착이 좀 강하게 돼야 돼요. 내일도 양봉이 나와주면, 이후에 조정을 이제 살짝 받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시장이 특별한 악재가 없다고 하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미 21선을 위로 올라탔고 지금 60일선까지 위로 올라타려고 하는 움직임이다 보니까 내일 코스닥도 이렇게 양봉으로 나오면서 60일선 위에까지 올라가게 되면 조금 더 강한 어떤 종목군들의 상승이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그거에 대한 수혜를 입는 종목군들은 바이오죠. 제약바이오 쪽, 그 다음에 전기차, 2차 전지 쪽이고, 그 다음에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죠. 그 중에서 좀 끼가 강한 것들, 정배열 구간이 지금 위치한 것들, 그런 것들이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의료기기 이런 것들도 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내일은 또 중국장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증시가 다 휴장이었는데 내일은 이제 오픈이 된다고 하니까, 중국 증시가 경기부양책으로 급등했었기 때문에 중국 관련주들이 내일 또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여행, 화장품, 카지노, 게임, 특히 게임 관련주, 엔씨소프트가 오늘 급등했었어요. 그래서 엔씨소프트, 펄어비스, 또 W게임, 제가 말씀드린 것도 W게임즈, 웹젠 이런 것도 괜찮고, 넥슨게임즈도 바닥에서 좀 튀어 오르려고 하고 있고, 화장품 관련주도 LG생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코스맥스, 한국콜마, 카지노, 강원랜드, 여행, 롯데관광개발 같은 것들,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경기부양책으로는 철강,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철강 화학은 좀 경기가 실질적으로 좋아질까에 대한 의문이 아직 있기 때문에 좀 시세가 많이 오른다고 하면 안 보는 게 저는 나을 것 같아요. 예. 화학이나 철강 쪽은 좀 어렵잖아요. 중후장대라고 하는 무거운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은 좀 오래 끌고 가는 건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고, 조금 단타로 좀 수익 관점으로 본다고 하면 나쁘진 않겠지만, 여기 주도주 성격으로 내가 담는다는 거는 저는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제한적 상승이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 물론 게임 관련주나 화장품 관련주 같은 경우는 좀 더 상승이 좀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새로 올라왔는데, 이제 이시바 시게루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을 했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 뭐 그런 움직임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아직까지는 그게 두드러지지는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이 사람과 또 일본 총재, 일본 은행 총재, BOJ 총재의 발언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움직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가 굉장히 좋은 상황들, 호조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 실업률도 괜찮고, 또 고용지표도 굉장히 성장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뭐 침체 이런 거는 거의 떨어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금리 빅컷은 거의 지금 기준으로서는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뭐 금리를 0.25 내리더라도 이미 0.5로 내렸기 때문에 그래도 훨씬 금리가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뭐 금리 인하 수혜주들에 대한 이 수급은 더더 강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약간 골디락스 국면으로 갈 수 있는 상황들이 좀 더 있지 않을까. 미국 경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미국 증시도 당분간 버텨주면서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지금 중동 리스크가 변수죠. 이스라엘이 결국 이란을 공격을 하고 이란이 또 이스라엘이 또 공격을 한 상황인데, 문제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이 핵시설을 공격할 거냐, 석유시설까지는 공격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핵시설까지 공격하면 정말 넘어서는 안 되는 뭐 나름의 데드라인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정말 제5차 중동전쟁으로 치달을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중동발 리스크로 인해서 유가도 폭등할 것이고, 그러면 미국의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자극되고, 또 여기 이제 경기 지표가 또 안 좋게 조금 안 좋게 나와도 크게 시장이 변동성을 가지고 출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게 되면은 좀 증시가 굉장히 후퇴할 수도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란이 석유 시설까지는 오케이, 뭐 이렇게 오케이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웃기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석유시설까지는 그래도 이제 견딜 수 있는, 인내할 수 있지만, 핵시설까지는 이제 아마 핵시설을 건드린다면 파급력이 굉장히 클 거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뉴스 잘 체크해 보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는 오늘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또 오늘 많이 움직였어요. 정부에서 이런 전고체 배터리, 뭐 차세대 배터리 관련 이제 국책과제 시행한다는 뉴스로. 근데 2차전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배열에 놓여져 있는 종목군들을 여러분들 공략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정배열과 역배열이 뭔지 아시죠?
역배열이라는 거는 이제 장기 이평, 그러니까 제가 이 자주색선이 240선이고요. 초록색선이 60일선이거든요. 60일은 세 달을 의미하죠. 240은 영업의 기준은 1년 단위예요. 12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걸 역배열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역배열에 놓여져 있는 종목군들보다 정배열이라는 건 뭐 거꾸로죠. 240이 아래에 깔고 60이 위에 있는 거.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평선이라고 하는 것들은 단순한 선이 아니고 저항 라인이에요. 저항 라인. 즉, 세 달 동안 그 가격에 물린 사람들의 평균값인 거고, 240의 선이라는 거는 1년 동안 그 1년 동안의 값에서 이 물린 사람들의 이 평균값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올라가면 또 걸리고, 올라가면 걸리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수급이 안 들어오면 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바에 차라리 60과 240이 정배열로 가 있는 것들이 조금 더 저항을 덜 받을 수 있겠고, 모멘텀이 나오면 급등할 수 있는, 그 급등을 지켜줄 수 있는 거지. 역배열 구간에서는 급등하다가 다 이제 매물이 터지면서 윗꼬리가 쭉 달릴 수 있거든요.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뭐 실적이 그래도 있고 대형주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은 좀 뭐 극복해 나갈 수 있지만, 이게 올라갔다가 또 저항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또 뭐 L&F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은 이제 올라탔지만, 여기 이제 120과 242쪽에 대한 저항은 굉장히 두터워요. 1년과 6개월 동안 물려있는 거는, 사람은 팔고 싶지 않을까요? 6개월, 1년 동안 물려있는 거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이 과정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L&F나 에코프로나 나노신소재, 뭐 내가 장기적으로 내가 모아간다고 하면 한 주씩, 10주씩, 뭐 10만 원씩, 뭐 100만 원씩 모아간다고 하면 상관없습니다. 이제 그게 아니라 내가 단기간에 뭔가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런 종목군도 나쁘진 않지만 차라리 대주전자 재료다. 얘는 정배열이잖아요. 60과 60이 위에 있고 240이 아래 깔고 있잖아요. 이게 정배열 패턴이거든요. 이런 게 차라리 나아요. 대주전자 재료나 뭐 한농화성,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정배열 구간에 들어가고 있고, 그다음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도 마찬가지고, PNT. 차라리 이런 종목군들을 좀 2차 전지 종목에서 발굴해 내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 중에서는 이제 LG엔솔을 조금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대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얘도 이제 역배열 있다가 지금 62, 240 돌파하려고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분할 매수하는 관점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LG엔솔도 좀 지켜보는 전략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의 주도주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방산과 제약바이오잖아요. 그러니까 방산은 지금 뭐 LIG넥스원이나 지금 신고가 영역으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현대오템도 마찬가지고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따라붙기에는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작은 종목 중에 뭐 코츠 테크놀로지나 뭐 아이쓰리 시스템이나 뭐 S&T, 뭐 모티브 같은 종목군들, 이 거래량 너무 적으니까 하면 안 되겠다, 그죠? S&T는 그러면 빼고 앞에 말씀드렸던 그 두 종목군들을 차라리 보는 게 낫지 아닐까. 풍산은 제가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말씀드리고 그래서 우상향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차라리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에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는 주도주기 때문에 여전히 봐야 되는데, 펩트론이 오늘 시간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일라이릴리와 어떤 그 장기 지속형 주사제 기술평가 계약을 했다. 근데 이게 뭐 사실 좋은 뉴스긴 한데 이게 어차피 비만 치료제에 관련된 내용은 이제 실질적인 직접적인 건 아니고 플랫폼에 대한 이게 기술 제휴에 대한 부분이니까 어쨌든 간에 이제 제2의 뭐 아이테오진이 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으니까 좋은 뉴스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비만 치료제는 이제 다음 주인가요? 다다음 주인가요? 근데 위고비가 나오잖아요. 이제 위고비가 나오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슈는 다음 주로서 이제 끝날 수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물론 이제 위고비가 정말 판매가 잘 될 것이라고 했을 때 판매가 잘 될 것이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비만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치료에 대한 관심들이. 그런데 비만 치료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건 그 기대감을 여태까지 뭐 대봉 LS나 펩트론이나 또 최근에 블루엠텍이 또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꺼질 수가 있어요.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그때 꺼지고 나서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게 낫지. 지금은 단타나 그런 대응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대응이 잘 되시는 분들만 접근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이런 것들은 조심을 하시고요. 다음엔 제가 봤을 땐 뭐 치매 치료제나 차세대 항암제, 뭐 ADC, 그다음에 이제 방사선 의약품, IPT, 또 뭐 카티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슈가 될 것 같고, 당뇨병, 그다음에 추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골관절염에 대한 부분들, 이거 이제 뭐 삼일제약이나 또 코오롱티슈진 이런 종목군들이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의 거의 탑픽은 이제 반도체 삼성전자의 이제 실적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이 부분들이고, 오늘은 2차 전지가 움직였으니까 내일은 좀 반도체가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 또 이제 한글날 쉬니까 목요일 날에는 또 이제 뭐 제약바이오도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따라붙는 매매보다는 음봉시 매수하는 관점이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시장에 대한 흐름들 또 주도주 성격 섹터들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투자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러분들 투자 성투할 수 있도록 제가 또 나름대로 준비해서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끔 열심히 제가 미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